예수님을 본받는 믿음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목사에게 일주일 중에 가장 에너지를 많이 쓰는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시간 성경 말씀 가지고 말씀 준비하는 일입니다. 제 일주일에 가장 중심되는 시간이 언제냐? 그러면 이 주일 예배다라고 저는 머뭇거리지도 않고 그냥 얘기할 수 있습니다. 목사에게는 일주일에 가장 큰 시간과 에너지와 정성을 기울이는 게 오늘 이 주일 메시지입니다. 며칠 동안 준비기도 하기도 하고요. 그 이상 더 많은 시간이 소비되기도 합니다. 물론 그 시간에 하나님과 깊이 말씀 보면서 교제를 나누기도 하고, 우리 성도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혼자서 마음 이렇게 흐뭇해하고 행복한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그렇게 준비하는 그 설교가 다 은혜로울까? 여러분들은 다 마음 좋아서 끄덕끄덕 거리실 수도 있는데 끄덕거리지 않으시는 거 보니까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모두가 다 은혜로운가? 어, 준비는 정말 많이 하고 오래 했어도 제 전달이 부족하거나 또 어떤 설교는 은혜롭게 다가오지 못하는 설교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최선의 노력을 다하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는 뭐 당연히 있을 수 있지요. 그렇게 목사가 설교를 조금 은혜스럽게 못하게 하면 우리들은 설교를 뭘 썼다고 이야기할까요? 그렇죠. 죽을 썼다고 <laughs> 이야기합니다. 어, 여러분들은 표현을 그렇게 안 하시겠지만 목사는 그렇게 씁니다. 아, 오늘 설교 죽 썼네. 그걸 느낄 때 상쾌함을 느끼는 목사는 아무도 없겠죠. 이게 어, 모든 목회자들의 큰 고민과 기도거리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런데 이거 가지고 제가 마음 예전에 조금 끙끙 앓을 때가 있었는데 어떤 목사님의 이야기가 그렇게 위로가 된 적이 어, 되지 않, 어, 되더라고요. 이분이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목사가 열심히 설교를 준비했는데 죽을 쓰는 설교를 한 건 목사 책임만 있는 거 아니다. 누구 책임도 있습니까? 성도들 책임도 있다. 이 이야기가 너무 위로가 되더라고요. 이거 왜 그런가 했더니 잘 생각을 해보래요. 여러분, 죽을 언제 드십니까?
아플 때 드시는 거예요. 그죠? 목사가 열심히 준비해서 설교를 하고 있는데 자꾸 그 설교가 죽이 되는 이유는 건강하지 않으니까 그렇대요. 건강하면 죽이 나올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저한테 <laughs> 위로가 되는지. 그런데 같은 원리로 뒤집어서 이야기를 한다면 설교의 은혜를 많이 받으셨다라고 하는 건 목사가 준비를 잘한 게 아니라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가 어떤 거예요? 건강한 거예요. 우리 교회는 설교가 늘 은혜로운 줄 믿습니다. 오늘 설교는 죽일까요? 밥일까요? 밥이에요. <laughs> 아프기는 싫지요, 그죠? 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영적으로 건강해야 됩니다. 오늘 제가 이 설교 이야기로, 어, 설교에 관한 이야기로 말씀의 시작을 연 건 오늘 말씀의 배경이 설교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도행전 전반부가 일 장부터 십이 장이거든요. 일 장부터 십이 장에 아주 유명한 설교 두 편이 나옵니다. 내용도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은 설교예요. 한 편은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에 나오는 베드로의 설교이고, 또 한편은 사도행전 칠 장 오늘 말씀 이전에 나오는 칠 장 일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나오는 스데반 집사의 설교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내용상은 거의 다르지 않은 이 설교를 했는데 반응이 달라요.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어땠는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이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려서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하면서 가슴을 칩니다. 심지어는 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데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뭘 받았어요? 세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그날에 신도의 수가 얼마나 더해졌어요? 삼천이나 더해졌어요. 여러분, 베드로의 사역에, 사역에서 보게 되면 이 시간만큼 영광스럽고 감격스러운 순간이 거의 없었을 겁니다. 물론 베드로의 사역 가운데 놀라운 일들도 많았고 영광스러운 일들, 감격스러운 일들도 많았겠지만 항상 당신의 사역 가운데 가장 영광스럽고 감격스러운 순간이 어디입니까? 물어보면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게 이 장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설교를 했더니 그 강팍했던 유대인들이 가슴을 치면서 우리가 어찌할까 하면서 세례받고 숫자를 세봤더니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겠다고 나왔다.
아마 인생의 말년에 이때를 회고하면 빙긋이 웃으면서 아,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봐요. 특별히 한 해에 세례 한 명 주기도 어려운 이 시대에, 이 강팍한 시대를 돌아보서 생각을 해보면 한 번에 삼천 명이나 세례를 받겠다고 몰려드는 장관은, 장면은 정말 장관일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지요. 세례를 받은 이후에 그냥 세례 받고 예수님 믿겠다 이걸로 끝난 게 아니라 그 이후에도 정말 놀라운 변화들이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이 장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세례받은 사람들의 변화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함께 오로지 기도했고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하고 성전을 같이 같은 마음으로 모여서 모이기를 힘쓰고 하나님께 찬양했어요. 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칭송을 받아서 주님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날마다 더해 주셨다. 베드로의 설교를 기폭제로 해서 사람들의 인격이 바뀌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활의 모습이 달라졌고 세상에 선한 복음의 영향력을 끼쳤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베드로서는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소원을 이야기하셨던 얘들아 너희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라, 이 이야기를 들어주셨던 그 일이 너무나 감격스럽고 너무나 고맙고 뭐 그랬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정반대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스데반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이 그 유대인들이었는데 마음이 찔리기는 찔렸어요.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이를 갈았어요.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관한 이야기를 선, 어, 선포했는데 이 스데반 집사의 설교를 들었던 유대인들은 마음에 찔려서 이를 갈았습니다. 왜 이렇게 반대의 일들이 나올까요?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이야기해요. 똑같은 내용이지만 베드로의 설교는 이십삼 절밖에 되지 않고 스데반의 설교는 오십삼 절이나 된다. 그러니까 설교를 길어서, 설교가 길어서 이를 갈았다. 뭐 이렇게 농담도 하긴 하는데 말 그대로 그냥 농담이고요. 마태복음 십삼 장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똑같은 말씀에 씨앗이 뿌려졌는데 어떤 말씀은 어때요? 옥토에 떨어져서 말씀의 열매를 맺습니다. 어떤 말씀은 길가에 떨어집니다. 돌밭에 떨어집니다. 가시밭, 가시밭에 떨어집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지 못해요. 저는 여러분들의 심령이 옥토와 같은 심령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마음밭이 좋지 않았던 유대인들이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나서 아주 살벌한 장면을 연출을 합니다. 이만 간 게 아니라 일제히 달려들어요. 그 수많은 사람들이 한 명을 향해서 여러분 달려만 들어도 공포스럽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공포스럽게 몰려든 사람이 스데반을 밀치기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밀쳐서 성 밖으로 내쳐버려요. 공포스러운 장면은 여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지요. 모두가 한 손에다 돌을 들기 시작합니다. 저 사람은 신성모독을 했다라고 하면서 돌을 던져요. 살기등등한 사람의 모습을 생각하면, 그 군중의 모습을 생각하면 우리는 여간 공포스럽지 않지요. 그런데 그 모든 공포스러운 모습을 이겨내는 스데반 집사의 모습 또한 놀랍습니다. 얼굴에 돌이 맞았겠죠. 온 몸에 돌로 인해서 피투성이가 되고 상처를 입었을 겁니다. 피를 철철 흘리고 있는데 이 스데반 집사의 모습이 천사와 같은 모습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 속에서 피 흘리고 괴롭고 힘들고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하셨던 그 기도를 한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어요. 오늘 오십구 절로 육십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예수님이 십자가 상에서 하셨던 그 기도와 그 마음들이 스데반 집사가 마지막으로 순교하는 장면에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들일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과 똑같은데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 예수님을 본받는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 것, 그리스도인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서 제자라고 하는 말을 많이 씁니다. 제자가 되어야 된다, 제자인가, 제자 훈련을 받아야 된다. 뭐 제자에 대한 여러 가지 묘사가 있는데 여러 가지 정의도 있지요. 그런데 그 본질은 하나입니다. 제자라고 하는 존재는 스승이 있고요. 스승이 보여준 본을 따라서, 스승이 알려준 교훈을 따라서 그 스승을 닮아가는 자, 이게 제자입니다. 좋은 선생에게는 좋은 제자가 나오는 거예요. 좋은 선생의 본이 있고 좋은 선생의 교훈이 있으면 그 제자가 스승의 본과 교훈을 그대로 답습하면서 닮아가면서 스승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제자라고 할 때 제자는 그냥 제자가 되는 게 아니지요. 제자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게 있습니다. 뭐가 필요해요? 예, 선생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의 선생이 누구입니까? 예수님께서 직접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직접 내가 너의 선생이다, 내가 너희들에게 이러한 본을 보여준 선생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선생이 있는데 그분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먼저 본을 보이시면서 제자들에게 너희도 내가 너희들에게 해준 것처럼 해라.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이게 진정한 선생이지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선생이 되신 이유는 본을 보이셨고 그렇게 하라고 가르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예수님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기만 한 사람을 우리는 제자라고 이야기하기 어렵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설교를 들어요. 말씀을 알아요. 성경을 찾을 줄도 알아요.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제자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어떤 사람이 제자예요? 주님이 주신 말씀과 보여주신 모습을 본받아가는 사람들이 제자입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똑같은 요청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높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낮아져라. 섬김받기 원하냐? 섬겨라. 대접받기를 원하냐? 그러면 그 마음처럼 남을 대접하라. 미워하지 말아라. 사랑해라. 선을 베풀 만한 힘이 있으면 아끼지 말고 실천해라. 거짓을 말하지 말아라. 참된 것을 말해라. 이렇게 알려주시면서 그것을 직접 실천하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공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 보여주셨고 십자가를 지셨고 피 흘리시고 죽으시기까지 모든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스데반 집사가 대단한 것은, 감동적인 것은, 위대한 것은 이 스데반 집사 자체가 위대하고 대단한 게 아니라 그 모습이 예수님을 닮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예수님을 본받는 믿음의 표상입니다. 그 두렵고 힘들고 공포스러운 상황에서 어찌 보면 이성의 작동이 멈출 수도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본을 그대로 따라갔던 사람이 스데반 집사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예수님을 우리의 선생으로 스승으로 삼았다고 한다면 예수님을 본받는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진정한 성도의 모습 아닙니까? 그냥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 복 주십시오, 복 주십시오, 이것을 구하는 것은 아주 초보적인 믿음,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입니다. 제자의 단계까지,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모범이 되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있으셔야 돼요. 예수 믿은 지 십 년이 됐고 이십 년이 됐고 삼십 년이 됐고 평생을 예수 믿으며 모태신앙으로 예수 믿었다 한들 예수님의 모습이, 예수님의 향기가 우리 가운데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입술 속에서 예수님의 향기가 나와야 되고, 여러분의 행동 속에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서 예수님을 본받는 믿음의 모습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 교회가 천국과 같은 교회가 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믿음의 소유자, 또 제자가 되는 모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세 가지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셔야 합니다. 이게 예수님을 본받는 믿음의 핵심 가운데 하나예요. 스데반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삶을 살았어요. 예수님께서 제자에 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시는지를 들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성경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을 본받는 믿음의 핵심 가운데 하나입니다. 제가 광고 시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 한 해에 최소한 성경은 한 번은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거든요. 성경을 읽고 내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하는 훈련과 일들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교회에 나와서 여러분 설교를 들으시고 이런 것 최고의 은혜이지요. 축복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성경은 읽지 않고 설교만 중요시하는 분들이 계세요. 양날개로 날아야 되는데 한쪽 날개가 접혀 있는 분입니다. 설교만 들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내가 말씀을 묵상하고 읽어나가는 모습이 있어야 내 삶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갑니다. 지난주에 제가 어떤 설교했는지 기억하세요?
얼굴이 굳어지시잖아요. 설교만 들으셔서는 안 돼요. 설교를 들으셔서 감동되고 하는 것들을 다짐하고 결단하고 하는 모습도 필요하지만 우리 개개인적으로 경건의 시간을 갖지 않는다면, 말씀 묵상하는 시간을 갖지 않는다면 우리의 믿음은 예수님을 본받기가 참 어렵습니다. 제자의 자격에 맞지 않아요. 예수님을 본받는 믿음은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말씀 안에 거할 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거죠. 저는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집에 성경책에 먼지가 쌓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먼지가 쌓이면 쌓일 수도 있죠. 대신 핸드폰 어플에 성경 어플이 제일 먼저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에는 성경 읽기가 너무 좋잖아요. 인터넷 사이트 들어가면 성경 통독을 도와주는 여러 가지 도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읽으십시오. 성경책에 글자가 너무 작아서 못 읽겠습니까? 그러면 화면 이렇게 키워갖고 보시면 됩니다. 말씀 묵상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절대적인 사랑입니다. 예수님을 본받는 믿음이 첫 번째가 말씀 중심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는 두말할 것도 없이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 나아가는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를 기억하십시오. 자기를 향해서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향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절대로 빠지지 않아야 되는 것이 사랑하는 모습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서로 사랑하면 세상 사람들이 제자인 것을 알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뒤집어 이야기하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제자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억울하다고 같이 욕하고 머리 붙잡고 싸우면 제자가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절대적인 사랑을 가지고 계셨어요. 가룟 유다가 배신할 것도 아셨고 베드로가 부인할 것도 아셨습니다. 그런데 십자가 지시기까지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신 게 예수님 아니십니까? 절대적으로, 조건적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그냥 사랑하셨습니다.
또한 자발적으로 사랑하셨습니다. 대가 바르지도 않고 그 십자가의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예수님을 본받는 믿음의 두 번째예요. 세상은 말씀을 제쳐두고 사랑하는 모습이 먼저라고 하지만 우리는 말씀에 근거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내가 그 사랑하는 것 때문에 힘이 들고 어렵고 십자가 지고 가는 것일지라도 예수님을 닮아서 십자가 지고 가면서 사랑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 일터에서, 여러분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 이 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모습 가지고 섬겨 나아가십시오. 이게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방법입니다. 한 해가 지나고 두 해가 지나서 우리의 사랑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거기에 합당한 열매들이 풍성히 맺혀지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축복하며 인사합시다. 내가 당신을 더 사랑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결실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는 믿음이라고 한다면 결실하기 위해서 힘써야 돼요. 예수님의 본이 스데반에게 이어졌습니다. 스데반의 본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끝자락에 나오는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이제는 바울이 그 현장에 있었거든요. 바울에게 이어졌습니다. 바울의 본은 디모데에게 이어졌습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열매를 맺었다는 이야기예요. 꼭 열매를 맺어야 됩니까? 예, 열매 맺으셔야 합니다. 이게 주님께 영광되는 모습이고 이게 제자의 모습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를 보세요. 시작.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대요. 그러면 열매 맺기 위해서 힘쓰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안에서 열매를 거두기 위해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누군가를 변화시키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게 있는데 누가 먼저 바뀌어야 돼요? 내가 먼저 바뀌어야 합니다. 내가 바뀌지 않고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것은 헛된 일입니다. 내가 변하면 어찌 보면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도 변화시켜 줄 수 있거든요. 바리새인들은 정반대의 길을 걸었죠. 자기들은 변화되지 않고 마치 회칠한 무덤 같으면서도 사람들을 정죄합니다. 세리들을 정죄합니다. 자기들과 같지 않은 사람들을 정죄하면서 사람들 다 보는 시장에서 나를 보라고, 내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고 내가 저 세리와 같지 않은 것을 감사합니다.
외형은 의로웠을지 몰라도 그 중심은 무덤과 같은 자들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열매가 있을 수가 없지요. 여러분, 우리가 열매 거두기 위해서 먼저 내 자신 안에 열매 거두기 위한 힘씀과 애씀과 희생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변화된 모습을 가지고 동시에 내가 변화되기 위해 힘쓰는 것과 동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만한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세워나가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너무나 기뻐하시는 열매지요. 스데반 집사에게 보여준 귀한 열매의 모습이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본이 스데반에게, 스데반의 본이 바울에게, 바울의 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연결되어 나아갔듯이 우리가 주님을 본받는 믿음이라고 한다면 사람을 세우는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시작하실 때 어떻게 하셨어요? 가장 먼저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의 사도가 될 때까지 부족한 모습이지만 이끌어가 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열매 거두는 모습, 영혼 구원하는 모습, 사람을 세워나가는 모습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이게 예수님을 본받는 믿음이거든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베드로나 스데반이나 모두 다 예수님을 본받는 믿음이 있었던 사람들이지요. 그런데 우리는 베드로처럼 엄청난 능력을 행할 수는 없을지 몰라도 스데반과 같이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선생으로 모시고 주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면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을 본받기 위해 힘쓰고 이걸 위해서 기도하고 믿음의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잘했다 칭찬하시고 또 하늘 상급 쌓아가는 우리 귀한 즐거운 교회와 성도 여러분들 될 줄 믿습니다.